자, 이월 십육일 금요일자 노준엽 목사의 날마다 성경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 비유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 나라의 비유들. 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맨 먼저 네 종류의 밭에 떨어진 씨가 각기 다른 결과를 소개하신 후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밝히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네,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해 주시죠. 비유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듯 더 쉽고 생생하게 설명하기 위한 표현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큰 무리와 함께한 사람들을 구분하기 위해 외인과 너희를 분리하기 위해 비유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즉 수수께끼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듣기만 하고 그 나라를 위해 세상 나라를 포기하지 못할 사람들한테는 단순한 호기심거리와 이야깃거리로만 맴돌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미 시작된 현존으로 내디디며 인생을 걸고 따르는 제자들에게만 천국의 특권과 요구사항에 대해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좁은 문에 자신을 밀어넣은 제자들은 더 좁은 길로 인도받겠지만 넓은 길에 모여든 무리는 비유만 듣고 나누다가 하나님 나라와 더 멀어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말씀은 단순한 지적 호기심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이 삶이 되고 성품이 되어 열매를 수확할 때까지 쫓아야 합니다. 나는 무리와 제자 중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듣기만 하고 따르지 않는 자들은 깨닫지 못한 채로 놔두겠다고 하십니다. 외인들을 일부러 바깥에 방치하신다는 무자비한 말씀이 아니라 이사야에게 주어졌던 소명을 인용하신 것으로 백성이 말씀에 기울이지 않은 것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므로 선지자로서의 부르심을 의심하지 말라는 뜻의 반어적 표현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비유와 같이 많은 이에게 무시와 거절을 당할 테지만 그 실패는 결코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네, 네 종류의 밭에 떨어진 씨앗은 각각 다른 결과를 냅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들은 저마다 다른 이유로 열매를 맺는데 실패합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만회하고 남을 만큼 좋은 땅에서 풍성한 수확을 거두는 쪽이 있습니다. 당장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곳곳에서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아무도 예상 못할 만큼 승리할 것이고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순간에도 그 승리의 역사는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 진리를 믿고 수고에 비해 성과가 미미하더라도 낙심하지 맙시다. 주여, 하나님 나라가 제게 기쁨의 소식이 되도록 늘 겸허하고 열린 마음을 주소서. 네, 이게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요. 이게 이제 처음 나오는 이 비유가 이 씨 뿌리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아니라 이 밭의 비유네, 밭의 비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씀의 씨앗은 똑같은데 어떤 사람의 마음밭은 돌짝밭이고 어떤 사람의 마음밭은 길가고 어떤 사람의 돌, 마음밭은 가시덤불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의 마음밭은 옥토밭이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옥토밭이 되셔야 합니다. 아, 그렇게 하죠. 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아니죠. 이거는 밭의 비유는 되지만. 그러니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볼 것이냐, 밭의 비유로 볼 것이냐의 그 관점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본다면 어때요? 씨를 다 뿌렸어요. 돌짝밭도 있고 길가도 있고 가시덤불에도 떨어진 씨들이 있어요. 허비한 거죠. 네. 그러나 옥토가 있어요. 그 옥토에 떨어진 씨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결실을 맺은 밭을, 밭의 수확을 통해서 어, 잃어버린 씨에 대한 아쉬움과 슬픔이 없어지는 거죠. 네. 투자인 것이고, 뭐 어떻게 보면 부수적 피해라고 볼 수도 있고. <laughs> 여하튼 아, 처음으로 갈릴리 바다에서 이제 아, 딱 이렇게 보트에 딱 올라가셔서 바닷가에서 이제 아, 예수님이 이렇게 멋진 이야기를 하시니까, 네, 그 바다에 떠 있는 그 배가 무대가 되고 강대상이 되는 거죠. 무리는 이렇게 아, 해변에 앉아 있고. 여하튼 이것은 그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하나님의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의 가르침입니다. 사실 지금 그 표면적으로만 아는 무리가 바닷가에 꽉 찼잖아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면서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몰려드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서 그들 가운데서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었어요. 사실 옥석을 가리기가 어렵죠. 무슨 말을 해도 자기 식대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다 저렇다 자기만의 하나님을 막 추구하겠죠. 예, 듣고 싶은 것만 듣고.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아, 자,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결실은 씨에 따르지 않습니다. 씨는 말짱합니다. 복음이라는 씨는 같아요. 결실의 문제는 밭에 달려 있어요. 씨가 낭비된 것처럼 보이지만 최종적인 결실을 보면 반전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에 고전을 면치 못하죠. 예. 수, 수적으로 열세에 몰립니다. 하지만 종국적으로는 결코 실패하지 않고 승리하고 번성할 것이다 하는 것을 가르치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제자들과 외인들, 아, 외인들을 구별하는 비유예요. 제자들이 아직 비록 아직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모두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을 따르려는 제자들한테는 따로 이 비유를 설명해 주세요. 네. 물론 뭐 무리는 물론이고 제자들마저 기존의 하나님 나라 이해를 고수한다면 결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정확하게 해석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 비유의 비밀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정치적 메시아를 통한 승리하시는 주님의 모델로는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죽고 결실을 맺지 못하는 그런 인생으로 끝나고 말 것이에요. 하지만 최후 승리를 믿으며 십자가를 지고 따를 때 풍성한 결실이 기다리는 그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 이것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를 지금도 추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계속 기대하고 있습니까?